안녕, 저는 예진입니다. 일단 시술 받은 지 2달 차. 10월이니까, 10월 초니까 제가 받고 나서 변화가 있으면 또 보여드리고 그러면서 한번 영상 찍어볼게요. 일단 DM을 한 달 차부터, 아니다, 한 달이 아니다. 그냥 진짜 DM을 엄청 많이 주셨어요. 되게 다들 팔뚝살에 대한 고민들이 많아 보이시더라고요. 진짜 많이 줄었고, 진짜 그 지방흡입이랑 저는 고민을 했다 했잖아요. 근데 시술이 훨씬 저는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팔을 이렇게 했을 때는, 옆에서 봤을 때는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. 이런 느낌? 많이 빠졌는데 옆에 있는 라인들도 다 정리되고, 왜냐면 제가 딱 처음에 사진 찍었을 때 제 제일 컴플렉스가 이렇게 딱 뒤에서 봤을 때 이 뒤로 사진을 이렇게 찍어야 된다는 거? 근데 요즘에는 뒤로 이렇게 안 찍어도 뒤로 이렇게 찍으면 오히려 웃겨요. 왜냐면 팔이 안 보여. 그 정도고, 이 시술 전에 몸무게는 70kg였습니다. 근데 저는 그 전부터 이미 다이어트를, 상담받기 전부터 다이어트를 한 5kg를 빼고 있었기 때문에 정확히 말하자면 75kg에서 다이어트를 시작을 했고요. 시술 받기 전에는 어쨌든 시술 당일 기준으로 70kg였습니다. 이제 지금은 61kg, 61점 몇 킬로인데 많이 빠졌죠. 그래도 한 15kg 정도 빠졌어요. 보시면 알겠지만 첫 번째 영상보다 또 두 번째 영상이 많이 빠졌을 거고, 두 번째 영상보다 세 번째 영상이 더 많이 빠졌을 거예요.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. 그리고 팔도 원래 팔 둘레가 여기가 38.5였대요. 시술 전에. 근데 지금은 32.2라고 적혀있는데 아마 이거보다 더 줄어있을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저는 후관리를 진짜 많이 받으러 갔는데, 왜냐면 후관리가 진짜 좋아요. 왜냐면 팔을 시술 받고 나면 약간 뭐랄까, 팔이 저는 이쪽 주변, 이 팔꿈치 이쪽이 진짜 많이 뭉쳤거든요. 그래서 뭉치면 어떤 느낌이 드냐면 뛰거나 약간 쿵 이렇게 내려앉으면 약간 뭔가 내려앉는 느낌? 되게 여기만 약간 알배긴 느낌이 들어요. 그래서 그걸 약간 풀어준다고 보면 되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 메조지분 주사도 팔 둘레 감소에는 도움이 진짜 많이 되는데, 메조지분 주사도 그냥 둘 다 받으시는 게 진짜 좋아요. 근데 메조지분 주사도 좋고, 저는 체외 충격파? 그게 진짜 좋았어요. 시술을 해주시면서 뭉치는 부위가 있냐 약간 이렇게 여쭤보시는데, 아 진짜 그쪽만 집중으로 해주실 때도 있고, 아니면 그냥 팔 전체적으로 해주실 때도 있고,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해주는데 그 부분만 조금 더 강조해서 해주시는데, 아 좋아요. 진짜. 받으면 일단 팔 뭉쳤던 게 좀 덜 해지고요. 그 주사를 맞으면 아프진 않은데 팔 둘레가 줄어드는 감소 효과를 줄 수 있다. 약간 저는 이렇게 알고 있어요. 그래서 등도 같이 맞았는데 9월 말 기준으로 84.3까지 줄었었어요. 원래는 86.6이었다가 84.3까지 줄었으니까 한 2주? 아니 2. 몇 센치 줄은 거죠? 2.3인가? 근데 중요한 건 저는 등은 시술을 받지 않았다는 거. 네, 뭐 그렇습니다. 이제 Q&A. 근데 저는 일단 다이어트를 같이 병행을 하면서 무조건 굶어서 빼면 안 된다 이런 걸 되게 강조를 해주세요. 그래서 아 진짜 굶어서 빼면 저도 안 좋은 걸 알고 어차피 그거는 먹으면 다시 쪄요. 저도 그걸 알기 때문에 조금씩 천천히 약간 덜 먹는 법을 좀 배웠던 것 같아요, 이번에. 그래서 진짜 강추합니다. 저는 진짜 너무 만족했어요. 왜냐면 진짜 지읍 안 하기를 잘했다 라고 생각했고요. 흉터도 여기 뒤에 보시면 거의 안 남아있어요. 그냥 뽀드락지 같은데 여기 흉터거든요. 여기도 양쪽에 있어요. 이렇게 아직 남아있답니다. 저는 붓기나 회복 기간은 어떻게 되냐 약간 이런 질문들 이제 Q&A를 받아볼 건데, 붓기라 하면 근데 3개월까지는 계속 일단 빠지고요. 효과는 저는 바로 시술하고 나서 한 달 뒤부터, 그러니까 진짜 아, 빠지는구나 라는 걸 느낀 건 한 달 뒤부터였어요. 왜냐면 이제 붓기가 여기서 여기 이만한 그 고구마 팔 됐다가 쭈쭈쭈쭈쭈쭈 빠지는 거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한 달 뒤부터 되게 많이 빠지는구나 라는 걸 되게 느꼈고, 저는 개인적으로 언제 이 팔뚝살이 얇아졌다는 걸 느꼈냐면 셔츠 입을 때 진짜 느꼈습니다. 마이나 셔츠나 코트 입을 때 느꼈어요. 제가 원래 팔 때문에 뭔가 팔 둘레가 두꺼우면 마이 같은 경우에는 이걸 못해서 항상 그래서 큰 사이즈를 입어왔어요. 몸은 이쪽은 이제 타이트하게 입고 싶은데 팔 때문에 크게 입었던 거죠. 근데 이제 요즘에는 X small 사이즈를 입는다. 레전드입니다. 진짜. 모든 사이즈를 X 스몰로 입어요. 사이즈를. 그래서 너무 행복하고 만족스럽습니다. 저는 그때 팔이 빠졌구나라는 걸 느꼈고요. 사람들이 아파 보인다, 그러고 힘이 없어 보인다, 그러고 왜 이렇게 많이 살이 빠졌냐, 이제 그만 빼도 된다 라고 얘기할 때 저는 보람 찾습니다. 그러고 진짜 많이 물어보는 질문이 병원 정보인데요. 병원 정보는 진짜 진짜 지금도 계속 물어봐 주세요. 근데 일단 그거는 어디서 했어요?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없어서 DM을 주시면, 저한테 instagram DM을 주시면 정확하게 뭔가 자세하게 답변 드릴 수 있으니까 답변을 드리고 있어요. 그래서 그때 이제 물어보시면 자세하게 답변해 드릴게요. 자꾸 수술하셨어요? 이렇게 여쭤보시는데 수술이 아니라 시술입니다. 또 뭐 있을까? 그 질문 진짜 많아요. 타투 변형 안 왔어요? 이렇게 많이 여쭤보시더라고요. 근데 타투 변형이 하나도 안 왔어요. 전 8cm가 넘게 줄었는데도 타투 변형이 하나도 안 왔답니다. 원래 여기 이쪽에 있는 게 여기 요 뒤에 이쪽에 있었거든요. 그리고 이쪽에 있는 이 타투가 원래는 여기 이쪽 어디쯤에 있었어요. 이 위쪽에. 변형이 하나도 안 왔습니다. 이제 약 복용 여쭤보시는데 이제 했습니다. 했는데 많이 안 했어요. 왜냐면 저는 이미 예전에 약을 복용했다가 갑자기 끊어서 후유증이라고 해야 되나요? 부작용이 많이 왔다. 그래서 부작용 때문에 뭔가 쉽사리 약에 대해서 뭔가 먹어야겠다 이런 생각으로 뭔가 이 다이어트를 그 약에 의존하는 것보다는 쭉 뭔가 오늘은 조절이 안 될 것 같은데 하면서 습관을 기르는 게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한 달 동안은 꼬박꼬박 먹었고요. 두 달 차? 한 두 달 절반쯤 왔을 때는 이제 슬슬 끊어야겠다 라고 생각하고 거의 안 먹었습니다. 하루에 2번 먹던 거 하루에 한 번으로 줄였고요. 그러고 이제 스멀스멀스멀스멀 이제 습관이 드는 지금 단계라서 뭔가 끊을 수 있을 때 딱 끊을 겁니다. 다이어트를 어떻게 했냐라고 물어보시는데 약 효과 때문에 다이어트를 했다라고 보면 안 되고요. 저는 진짜 노력을 많이 한 케이스입니다. 이번에는 진짜 죽어라 했어요. 운동을 일단 개강 전에는 PT를 다니면서 운동을 했고요. 못 가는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. PT를 하면서도. 그래서 그럴 때에는 이제 저가 홈트 같은 경우 되게 많이 했고 땅끄 부부 영상이나 그런 걸 되게 많이 봤습니다. 보면서 운동도 하고 그냥 일할 때도 물 진짜 많이 마시고 약간 습관을 좀 다시 바꾸는 그런 단계였던 것 같습니다. 뭔가 딱히 부작용이랄 게 없어요. 근데 그건 있어. 저는 약간 아직 이쪽 부분이 저려요. 그래서 그거는 근데 이제 곧 사라질 거니까 거의 다 사라졌는데 오른쪽 부분만 약간 저려요. 그래서 엄청 오래 팔을 베고 있으면 약간 저리고 붓고 이런 건 있는데 제 몸이 원래 자주 붓고 이런 스타일이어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자주 붓는 사람들은 아침에 일어날 때 조금 그 얼굴 붓는 것처럼 부을 수도 있다. 이건 근데 제 개인차라서 진짜 개인차 강조, 강조. 정말 제가 얼굴도 진짜 많이 붓고 아무튼 그래요. 뭐 거기까지만 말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더 궁금하신 거 있으면 인스타그램 DM 주시면 제가 정확하게 뭔가 디테일하게 하나하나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요. 유튜브에서 보시는 친구들 이제 인스타그램 DM 주세요. 안녕.